일단 내가 모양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모양 몇 개 안 되니까 한 번만 다시 반복을 해볼게요. 그 어법 끝 맨 초반에 있거든. 아, 모양이 뭘 모양을 수동태라 그러냐면 일단 be 플러스 피피를 모양이라고 얘기하죠. 그 비동사 am, are, is 또는 was나 were 쓰고 그냥 피피를 써주면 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얘기해볼래, 얘들아? 현재 진행, 그러니까 진행형의 수동태를 아예 외우라 그랬죠. 어떻게 하라고요? 그쵸. be, being, 피피 하면 돼요. 완료. 얘들아, 잠깐, 진행형을 언제 써요? 해석 뭐라고 해야 돼? 뭐뭐? 되고 있다. 지어지고 있어. 라면이 끓여지고 있어. 어, 저녁 식사가 준비되고 있어. 지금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완료 형태의 수동태는 아예 외우라 그랬죠. 수아는 어떻게 외우라고? 얘들아, 완료 형태는 어떻게 해요? have been 피피죠. have been 피피도 정확하게 만약에 설명하자고 한다면요. 해석을 뭐라고 해야, 해야 되냐면 되어 오고 있다 정도로 하면 돼요. 만약에 해석을 굳이 하자면 얘들아, 조동사의 수동태는 어떻게 해요? 만약에 will이야. 조동사가 will인 거야. 그럼 will의 수동태는 뭐야? 그쵸. will be 피피죠. 조동사는 will만 쓸게요. can be 피피, must be 피피, may be 피피 이 정도로 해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래서 아, 생긴 거는 이 정도로 생겼구나 라는 거 생각해주면 되고요. 조금만 더 추가해볼게요. to부정사의 수동태는 어떻게 생겼죠? 그치, to be 피피죠. 동명사의 수동은 어떻게 생각해? being 피피. 그래서 요걸 기반으로 해서 아, 수동태를 만드는 거구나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요. 우리 하나씩만 영작을 해보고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초등학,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대표적인 상태가 바로 요걸 수동태라고 이야기를 하죠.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잘 보세요. 뱀 한 마리가 물었다. 클레오파트라를. 지난주에 했던 게 클레오파트라가 지금 목적어니까 능동으로 쓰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뱀이 클레오파트라를 문 거니까. 그럼 그 말은 클레오파트라는요. 그냥 C만 한번 적어볼게요. 클레오가 물려짐을 당한 거죠. 그러니까 비동사 뭐 써야 돼요? was. bite 피피가 뭐죠? 아, 말해버렸네. 잠깐만. bite, bit, bitten. <laughs> Bitten. 어, 클레오는 물려짐 당했습니다. 뭐에 의해서? 뱀에 의해서. 뭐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아, 그래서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얘가 주어, was bitten이 동사. 얘들아, 목적어 있는 거 없는 거야? 없는 거죠. by에서 끊어주면 얘가 by가 전치사니까. 아, 그래서 이런 문장이 완성된 거구나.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잘 들으면 되는데 우리가 사형식은 예외이기 때문에 꼭 해석해줘야 돼 라고 내가 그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요거 한번 볼까요? 하나씩만 할게요. 나는 보냈어. 그녀에게 감사 쪽지를. 고마워. 이렇게 감사 쪽지를 보낸 거야. 얘들아, 그럼 그녀는 어떻게 된 거예요? 받은 거죠. Sent 한번 바꿔볼래? 뭐라고 해요? 정답이 뭐예요?
Was sent. 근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영우야, 그녀는 받았잖아. 그 다음 뒤에 뭐 쓸 거야? 그녀는 받았다. 아! 나에게 받은 게 아니라? 그녀는 뭘 받은 거야, 얘들아? Thank you note를 받은 거죠. 근데 내 말 잘 들어봐. 이렇게 할게. 사형식을 수동태로 바꾸자 하면 애들이 이거를 되게 왔다 갔다 하고 되게 헷갈려 하거든. 얘들아, 고등에서는요, by 어쩌고저쩌고 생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너무 헷갈려 라고 하는 사람은 이거를 맨 뒤에 그냥 쓴다고 생각하세요. By me, 나에 의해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난주에 뭐라 그랬냐면 by 어쩌고저쩌고 거의 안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생각하지, 생각하지 마. 그러면 그녀는 받았어요. 그 다음 뭐 쓰라고요? Thank you note를 받은 거죠. 감사 쪽지를 받았어요. 나에 의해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근데 즉 다른 말로 하면요. 감사 편지는 어떻게 된 거야? 보내진 거죠. 얘들아, 감사 편지는 누구한테 보내준 거죠? 그녀에게 보내진 거지. 그럼 이때 뭐라고 써야 돼요? 그쵸, to her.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by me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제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됐어? 괜찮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to를 쓰는 경우가 여기가 뭐뭐에게, 이땐 to를 안 쓰는 거. 아, 그래서 사형식은 두 가지의 모양으로 이제 수동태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돼. 근데 이거 만들 때요. 그냥 생으로 영작한다라는 기분으로 해, 얘들아. 생으로 내가 이렇게 영작해서 그녀는 받았구나, thank you note를 내가 나에 의해서 뭐 이렇게 한다고? 그 다음에 조금만 다른 걸 또 한번 해볼게요. 볼게. 아빠가 말했어. 나한테 멈추라고, 피아노 치는 걸. 아빠가 "지영아, 이제 피아노 좀 그만 쳐." 그 말 다른 말로 한국말로 바꿔봐. 나는 요청 당한 거죠. 뭐 하라고? 피아노 그만 치라고. 이걸 그냥 영작해주면 돼요. 그럼 제일 처음에 얘들아, 뭐가 나와야 돼? I가 나와야 되죠. 잠깐만, I 그럼 지워볼게. 그 다음 be 플러스 피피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 told를 뭐라 바꿔? Was told가 되죠. 그 다음에 또 잘 보세요. 그럼 애들이 또 아, my father 어디다 적어두지? 신경 쓰지 말고 맨 뒤로 그냥 빼라고 생각하면 돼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니까. 그러면 내가 나갔고 be 플러스 피피로 바꿨으니까 여기 to stop playing the piano 남았잖아요. 남는 거 그냥 그대로 그냥 써주면 돼요. 그리고 해석도 너무 딱 떨어진다? 나는 요청 당하고 말을 듣게 되었어요. 뭐 하라고? 피아노를 그만 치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혹시 본인이 여기가 헷갈리는 사람은 그냥 맨 뒤로 땡겨라. 그리고 남는 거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요. 선아, 여기까지 이해가? 하나만 더 해볼게. 우리는 생각해, 그 프로젝트가 실패작이라고. 음, 그건 실패야. 아, 이거 실패야. 그럼 수동태를 바꿀 때 얘들아, 뭐 먼저 쓸래? 그쵸, the project를 쓰겠죠?
그 프로젝트는 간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is considered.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그 프로젝트는 간주됩니다. 그 다음 뭐 적어야 돼요? 뭐 적어야 돼요? A failure를 적으면 되죠. 어, 실패야. 그 다음에 by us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니까 헷갈린 사람 그냥 맨 뒤로 빼라 그랬죠. 그럼 해석도 프로젝트는 간주되어 실패라고 우리에 의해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오형식의 수동태로 만드는 방식이 되는 거죠. 아, 그럼 남는 거 그냥 내려서 써주면 되는 거구나. 근데 지금 내가 설명할게. 지금 이제 해줄게요. 내가 여기다 써볼게. 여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예전에 배웠는데 기억이 날는지 모르겠어. 이게 한 거의 고이, 고삼 뭐 이럴 때 좀 등장하는 어법이긴 하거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잠깐 끊었다 갈게요. 왜냐면 여기 좀 기억을 잘 해줘야 되거든. 뭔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이렇게 할게. 누군가가 들었다? 팸이 우는 걸. Dorm room이 어디게? Dorm? Dormitory 알아요? Dormitory? 아, 그래요? 기숙사 하면 돼요. 기숙사. 그러면 어떤 사람이 팸이 기숙사에서 우는 거 들었대. 누군가가 영우가 우는 걸 들었대. 그 말을 수동태로 바꾸려면 누가 먼저 나와야 돼, 앞으로? 이게 한국말로 좀 어색하죠. 다시. 이렇게 해볼까? C로 한번 해볼래요? 나 수환이가 우는 거 봤다? 그 말은 수환이는 우는 게 목격이 된 거죠. 영우가 우는 거 들리던데? 이렇게 해야 돼요. 됐나요? 누군가가 들었어요. 팸이 우는 걸, 그녀의 기숙사에서 우는 걸 들었대. 그럼 뭐를 앞으로 데리고 오라고 하더라? 얘를 앞으로 데리고 와야 돼. 너무 헷갈리면 동사 뒤에 있는 걸 맨 앞으로 데리고 오면 돼요. 동사 뒤에 있는 걸 데리고 오는 거야. 그럼 그 말은 팸은 들려진 거죠. 들리던데? 난 들었어. 팸은 들려져. 얘 앞으로 나왔고 be 플러스 피피로 바뀌었고 by someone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 뭐라 뭐라 이렇게 남았잖아요. 이 남는 걸 그냥 밑에 써주면 된다고 아까 이야기를 했었거든. 근데 얘들아, 얘가 지각동사니까 지금 동사 원형 온 건 괜찮지? 지각동사, 동사 원형, ing 쓰는 거니까. 근데 이게 지금 동사 원형인 경우에는 걔를 뭐로 바꿔야 되냐면 to로 바꿔야 돼요. 근데 이건 어법 끝에 안 나와 있거든. 왜 안 나와 있는지 알아요? 어법 끝은 고일 거. 스타트거, 스타터거든. 그러니까 완전 기본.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이게 좀 고의고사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좀 어려운 문제거든? 이게 근데 왜 어려운지 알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주 안 나와서 어려운 거야. 어, 자주 안 나와서. 그 우리가 이제 오늘 뭘 알고 있어야 되냐면 이거 하나만 더 해보고 쉬었다 할게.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일 때만 to로 바꾸면 돼. 동사 원형인 것만 to로 바꾸는 거야. 예를 들어서 봐봐. 점원이 만들었다? 나보고 돈 내래. 손상에 대해서. 결국 내가 무슨 그릇을 깼어. 그랬더니 이거 배상하셔야 돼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럼 나는 요청 받은 거죠. 배상하라고. 그러면 수동태로 얘가 앞으로 나가야 되고 내가 made가 be 플러스 pp 내가 만들어졌다. 얘 저기 뒤로 뺄게요. 일단 나보고 뭐 하래? 지불하라고. pay for를 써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쵸? 근데 pay가 지금 동사 원형인 거죠. 얘를 얘들아 뭐로 바꾸라고? to로 바꿔야 돼요. The damage. 그럼 잘 봐. 근데 이가 왜 고이, 고삼 문제인지, 이게 왜 고이, 고삼 문제인지 시험 문제에서 어, 얘들아 to pay가 정답일까요? 아니면 pay가 정답일까요? 이제 이렇게 내고 to cry가 맞을까요? 아니면 cry가 맞을까요? 이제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낸단 말이야. 그럼 애들이 이제 어떻게 푸냐면 hear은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이랑 ing 쓰는 거네. 이렇게 생각하거나 어 make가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쓰는 거잖아. 이렇게 문제를 푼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 make가 사역동사일 때 동사 원형 쓰는 건 맞죠. 걔가 능동일 때. 근데 걔가 수동으로 바뀔 때는 동사 원형을 to로 바꿔야 돼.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ing 쓰는 게 맞죠. 근데 그게 수동일 때는 뭐를 써야 돼요? to부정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좀 가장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책으로 한번 볼까? 페이지 밑줄만 한번 쳐볼까요? 근데 이 문제를 풀 때도요. 약간 공식에 맞춰서 외우는 바- 물론 그런 방법도 있지만 약간 좀 생으로 영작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좀 가봤으면 좋겠거든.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예시를 한번 봐봐. 이 예시를 총 세 가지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좀 자유자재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야 되거든. 그게 사십육 페이지에 있어요. 일단 봐봐요. 사람들은 생각해요. 그 남자가 정직하다고 지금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생각해봐야 되나? 어, 수환이는 정직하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는 됐지? 그럼 그 말은, 그럼 그 말은, 아, 그럼 그 말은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문, 막 만드는 걸로 해볼게요. 얘들아, 얘가 주어죠. 얘가 동사죠. 이 문장의 목적어가 어디 있나요? 그럼 너네가 뭐라 그래야 되냐면 that절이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거든요. 우리가 명사절 접속사 배울 때 that을 배웠었거든. 이 that부터 전체 끝까지가 목적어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믿어요. 그 남자가 정직하다고. 그럼 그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요. 이 목적어를 맨 앞으로 데리고 오는 게 수동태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맨 앞으로 데리고 와줘야 되거든. 근데 어 너무 길어. 너무 긴 거를 맨 앞으로 데리고 오려니까 얘가 너무 길어버리는 거야. 너무 긴 거니까 싫은 거니까 우리가 그때는 이제 뭘 만드냐면 가짜 주어인 이제 it이라는 걸 만들게 되죠. 여기까지 괜찮죠? 그래서 얘를 이제 앞으로 데리고 오는 거야. 아, 그게 한 다음에 이때의 believe를 be 플러스 피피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믿어지고 이것은 간주가 돼요.
뭐 어떻다고? 그 남자가 정직하다고. that절을 그냥 그대로 여기다 내렸으면 돼요. 조금 쉬운 걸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얘들아. 잘 봐. 사람들은 think로 한번 해볼게요. 생각해요. That 뭐라고 생각해? 지영이가 친절하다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얘를 수동태로 하세요. 세 개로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 있어야 되거든요. 이 정도 영작은 만약 괜찮다. 사람들은 생각해요. 지영이가 친절하다고. 여기까지 만약 괜찮으면 얘를 이제 얘가 주어, 얘가 동사, 목적어 that절 전체가 목적어예요. 그나, 그녀가 친절하다는 것, 이걸 앞으로 데리고 와야 되는데 너무 길어. 그럼 뭐라고 쓰라고 얘들아? it이라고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be 플러스 피피로 바꾸면 되는 거니까 it is thought. 이것은 간주되고 생각돼요. 뭐가? 지영이가 친절하다고를 그냥 그대로 영작하면 돼. 그래서 that절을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That she is kind. 두 개, 그 다음 하나 더 있거든? 더 있는데 상상해봐, 얘들아. 어, 사람들이, 어, 지영이 너무 친절해. 그럼 그 말은 지영이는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 자꾸 친절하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그래서요. 또 다른 영작이 이제 어떤 것이 가능하냐면 헷갈리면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that절의 주어를 맨 앞으로 데리고 오면 돼요. that절의 주어를 맨 앞으로. that절의 주어를. 사람들은 생각해 지영이가 착하다고. 그럼 그 말은 지영이는 가만히 있는데 생각이 되고 간주가 돼요. 지영이란 애는 생각되고 간주되고 고려되잖아. 애들 어떻다고? 친절하다고를 영작하면 돼요. 근데 그 친절하다고 이걸 영어로 뭐라 그래야 되냐면 to부정사로 표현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요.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얘들아, 여기 it이죠. It이면은 that절로 써야 돼요. 근데 it이 아니죠. 그러면 to부정사로 써야 돼. to부정사로. 그래서 여기서 보면요. 그 남자는 간주되어 어떻다고? to부정사하다고. 그래서 to be honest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 이 세 가지가 자유자재로 어느 정도 좀 영작이 가능해야 되거든. 요거는 조금 어려운 문법일 수도, 아마 처음 들어보는 사람도 있을 수도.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 이거 실제 기출로 한번 해볼게요. 실제 기출은 뭐였냐면 이거였다. 보세요. 실제로는 어떤 말이 나왔었냐면요. 사람들은 생각해 뭐라고? 토마토가 healthy, 건강하다고 이거였어요. 여기가 실제 기출이었거든요. 그럼 얘를 수동태로 만드는 게 두 가지가 있구나. 뭐가요? 여기를 맨 앞으로 데리고 와라. 어, 너무 길어. 그러니까 이것은 생각돼요. 얘들아, 여기가 it이죠. 그럼 that절 쓰라고 아니면 to부정사 쓰라고? that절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이것은 간주된다. 생각된다. 뭐가? 토마토가 건강하다고 이렇게 가지면 돼. 근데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어. 그 하나 더 만드는 게 뭐냐면 뭐를 데리고 와요? 이번에는 토마토를 데리고 오면 돼요. 토마토는 간주됩니다. 건강에 좋다고 이렇게 영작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토마토를 앞으로. 토마토는요, 간주돼요. 어떻다고? 건강에 좋다고를 뭐라고 표현하라고? to부정사로 하면 돼요. 동사가 뭐야? to 동사 원형 be healthy 이렇게 해주면 돼. 해볼까요? 여기 볼까요? 사람들은 말해요. 이 country 나라가 land of opportunity 기회의 땅이라고. 그러면 와, 이곳은 기회의 땅이야. 그럼 그 말은 어 it으로 시작하래 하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써야 되는데 너무 기니까 일단 it이 온 거죠. 그래서 it is said 이것은 말해진다. 뭐가? 수아나 that절 써야 돼? to부정사 써야 돼? that절 그냥 그대로 가면 돼요. 이것은 말해줘. 뭐가? 이 나라는 기회의 땅이라고 그냥 이렇게 영작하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밑줄 한번 쳐볼까요? 사십육 페이지. More grammar에 있어요. 일 번에 있는데 people say that chicken soup is 여기 있죠. 그 부분 한번 볼게요. 사람들은 say 말을 한다. Chicken soup은 terrific 멋진 way 방법이다. 무슨 방법? Cure a cold 감기를 치료하는. 그 말은 that부터 cold까지 앞으로 데리고 올라왔는데 너무 기니까 it is said that 이것은 말해진다. 뭐가? that절 그대로 가면 돼요. 됐어요? 대신에 그게 아니라 chicken soup이 이제 맨 앞으로 당겨져 올 때가 있다는 얘기죠. Chicken soup은 어때요? 말해져요. 어떻다고? to부정사하다고. 됐어요? 이제 끝났어. 끝났는데 하나 더 해야 돼. 봐봐요. 요 예시 볼게. 사람들은 말해요. 그녀가 살았다고 백 년 넘게. 그 여자가 백 살 넘게 살았잖아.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것까지는 똑같아요. 이 사실이 말해져요. 됐죠? 그대로. 그녀가 백 살 넘게 살았다고. 근데 문제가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기 보세요. say의 시제가 지금 그냥 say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현재. 근데 여기 lived가 그녀가 옛날에 백, 백 년 넘게 살았다는 거는 옛날에 사는 거니까 과거 이렇게 돼 있죠. 어, 앞에 주인, 주절의 시제와 종, 종속절의 시제가 이렇게 다른 경우가 있죠. 그렇게 다른 경우가 있으면 단순 to부정사로 그냥 바꾸는 게 아니라 뭐라고 바꿔야 되냐면 to have 피피로 바꿔야 돼요. 그게 먼저 일어난 일이면. 얘들아, 이거 우리 언제 배웠는지 생각나요? to부정사 할 때 배웠는데. to부정사 할 때 배웠어요. 얘가 정답일까요? 그냥 얘가 정답일까요? 이렇게 나오면 얘는 언제일 때 쓰는 거냐면 단순 현재일 때 쓰는 거예요. 난 너무 행복해, 너를 만나서. 그럼 영어로 하면 happy to meet you 이렇게 됐겠죠. 근데 나 작년에 그 남자 만나서 되게 행복했다? 그럼 작년에 그 남자를 만나면 옛날에 썼던 일이죠. To have pp 써야 돼요. 근데 여기까지 괜찮, 괜찮아? 책으로 한번 볼까요? 이 번이라고 돼 있는데 볼래, 얘들아? 아, 근데 주인이랑 종이랑 우리 주절, 종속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시제가 다른 경우가 있다. 그렇게 먼저 앞서 있는 경우에는 여기 밑줄 치면 되겠죠? To have 피피로 쓴다. 마지막은 뭐냐면 우리 by 안 쓰고 다른 것들을 쓰는 동사가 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법칙이죠. 그냥 외워야 돼. Be filled with, composed of, covered with, scared of, satisfied with, worried about. 이건 그냥 각자 외우는 거거든. 외우는 거는 뭐 본인이 그냥 외워주면 되는 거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디 있냐면 사십팔 페이지에 있어요.